반갑습니다, 여러분. 코로나에 의해서 발목 잡혀 있다가 간신히 탈출한 불타는 진입니다. 아, 좀 걸었더니 왜 이렇게 더워. 어, 환장하겠네. 십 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왜 이렇게 더워요? 자, 세차하라고 지금 만 원 더 받아서 지금 세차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앞으로 가는 거 뭐야 이게? 자, 반갑습니다. 불타는 진이에요. 자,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됩니다. 자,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십 일 만이에요, 십 일만. 십 일 동안 집에 있으면서 생각을 한 게, 죄를 짓고는 못 살겠구나. <laughs> 갇혀있는 상태에서 지내질 못하겠어요, 정말로. 그래서 오랜만에 나들이를 했고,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사월 삼일 일요일이고요. 지금 세 시 사십 분 됐네. 세 시 사십 분이 됐습니다. 팔만 원짜리 두 정간의 탁송콜을 잡았고요. 요거 취소 한번 되고 나서 다시 잡은 거예요. 자, 그리고 제가 몰고 있는 거는 경차 세차를 하라고 만 원을 받았고요. 톨게이트비 육천 원에서 경차니까 삼천 원, 어? 추가로 더 벌었습니다. 얼마나 콜을 타고 싶었는지 모르실 겁니다. 저처럼 코로나 격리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자, 제가 왜 십 일짜리였냐? 저 저번 주 목요일이죠. 그때, 어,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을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이 끝났는데, 그때 이제 가족들은 다 양성인데 나만 음성 걸렸다, 이런 식으로 끝났어요. 근데 결국에는 하루는 괜찮겠지라는 아니란 그런 생각을 갖고 복귀를 했는데, 그때부터 몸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삼 일간 아프고 삼 일 후에 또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, 그때 이제 양성을 받는 바람에 십 일짜리를 제가 걸려버린 거죠. 아, 그래도 지금 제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라는 환경을 다시 만들어 준 것 자체가 참 고맙네요. 일을 할 수 있는 튼튼한 몸, 어디든 갈 수 있는 뻘짓거리를 가지고 있는 뇌. 아, 자, 재밌습니다. 재밌어. 별다른 얘기는 없어요. 제가 뭐 집안에서 이제 갇혀 지냈기 때문에, 어, 라이브도 좀 하고 싶고, 뭐도 하고 싶고 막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다 그냥 접어버리고, 어, 지금부터서 네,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했을 때 뭐 골프장 남아있는 것들이라도 타고 수도권으로 올라오면은 참 좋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쉽지 않을 거예요.
자, 오늘 돈을 많이 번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내 시간을 좀 채워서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지켜봐 주시고 오늘부터 또 꾸준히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오후 한 시 출발 인천 논현에서 포항 가는 거 십삼만 원짜리 예약콜 잡을까 말까 하다가 아, <laughs> 말았어요. 복귀하자마자 뻘짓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, 자, 두, 아, 저기 뭐 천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시 정각입니다. 지금 천안에 도착했고요. 두정이에요, 두정. 어, 항상 생각을 하지만은 천안에 요 애매한 시간대에 떨어지면은 어디로 가야 하나 항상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일단 뭐 전철이든 버스를 타든 어디로 한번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일요일이지만은 다섯 시니까 여섯 시, 일곱 시쯤에 어, 늦각이 또 골프 손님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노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, 그리고 소울, 기아 소울이 저는 요게 경차처럼 생겨가지고 경차인 줄 알았는데 그건 믿고 경부로 왔더니만 육천 원을 내라고 하더라고요. 아, 나 진짜. 자, 경차 아닙니다. 기아 소울은 일반 소형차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만 몰랐나요? 자, 저는 지금 평택역에 와서 일단은 제가 일을 해야 이렇게 이런저런 주전부리도 먹고 그러는데 오랜만에 또 생각나서 떡볶이 세트를 먹었습니다. 자, 여섯 시 십오 분이고요. 지금 콜이 없어요. 당연히 없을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없네요 지금. 아마 일곱 시 사십 분 출발 예상합니다. 지금 아, 버스 정류장에 히터 나오는 버스 정류장을 들어갔는데 와, 너무 뜨거워서 더워가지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. 지금은 딱 요 바깥에 편의점 펜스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소가 바뀌었습니다. 안성으로 왔어요. 어, 지금 일곱 시 이십육 분 됐고요. 어, 지금 딱 도착하자마자 오만 원에서 오천 원, 오천 원 꾸역꾸역 올려가지고 수원 가는 거 육만 원짜리 잡았습니다. 아, 일단은 수도권 기사는 일요일날 수도권에서 조금 더 서울에 가까운 곳에서 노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일단 수원으로 올라가서 꾸역꾸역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.
Check.
아, 자, 수원 도착했습니다. 권선동. 하여튼 수원 도착해서 여덟 시 이십팔 분 됐고요. 어, 천천히 뭐 걸어가면서 콜 하나 또 잡아봐야지요. 지금 또 여덟 시 삼십 분 안짝이니까 한 번 정도는 평택이나 안성 쪽이 한 번 더 나와준다면 완전 thank you겠죠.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방향으로 하고 올라와서 꾸역꾸역 돌고 끝! 자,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전에 저기, 어, 인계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다가 한국관이라는 곳에서 예, 목동 가는 거 오만 원짜리 콜 잡았어요. 뭐 요 정도 콜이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해야 되겠죠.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지난 상태고, 자, 이번에는 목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홉 시 오십 분 목동 십 단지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걸어가기 가장 가까운 곳은 신정네거리역이고요. 이제 이쪽에 온 이상 이제 이만 오천 원짜리 노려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신정네거리역 쪽으로 좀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시 오십 분. 아, 느낌이 좀 뭔가가 이상한 것 같아요, 지금. 와, 지금 시-, 너무너무 심하다, 진짜로. 약 한 시간 정도 지났어요. 제가 신정 네거리에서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 대기하고 있었는데 역삼동 이만 오천 원짜리 딱 하나 봤어요. 딱 하나. 그것도 삼만 원이면은 갈라고 생각했는데 사라졌고, 그러다 버스를 타고 지금 화곡역으로 넘어왔습니다. 그래서 여차여차 해가지고 벌써 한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, 와, 콜 받기가, 아니, 주변에 떠있는 콜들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콜 받기가 되게 힘드네, 진짜. 와. 아니, 일요일이면은 저기 인천 친구, 강서, 저기 양천 이렇게 배신 때려도 되는 겁니까? <laughs> 아, 까치산역에서 백호 떴네. 이런 젠장할. 자, 뜨는 대로 이동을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진짜 떠줘야 돼요. 하나도 안 뜨네, 진짜. 자, 또 버스 타고 넘어왔어요. 어차피 환승되니까 까치산으로 넘어왔고, 복개천이 있는데, 아, 결국에는 잡았어요. 저기 백옷 가는 거 잡았는데 백옷 어딘지는 모릅니다. 그냥 가는 거예요. 섣불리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, 지금. 어, 왜냐면 지금 딱 열한 시거든, 지금. 막바지라, 아, 모르겠다. 그냥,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. 결국에는 센텀베이 일 차, 일 차 배거 중에서 가장 좀 들어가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. 일단 뭐 정왕동이든 어디든 다 지금 많이 떠 있네. 엄청나게 떠 있어. 지금 정왕동에도 많이 떠 있고, 일단 버스편을 바로 확인을 해보고 없으면은 킥보드로 저희 롯데마트로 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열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전에 아까 버스를 타고 배곧 여기 롯데마트 쪽으로 왔어요. 근데 와, 하나도 안 돼. 어떻게, 씨. 그래서 오늘 뭐 보니까 이십이만 오천 원? 그 정도 매출 올린 것 같은데, 아까 아홉 시 때부터서 열두 시까지 한 콜 탄 거에 삼만 오천 원. 와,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그래서 돈도 못 벌었겠다. 킥, 오랜만에 여기서 킥보드로 한번 집에 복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택시 타면은 이만 원 돈 나오니까 아마 킥보드로 이동을 하면은 한 오천 원? 오천 원대 예상이 되거든요. 아, 날씨도 지금 좀 많이 풀렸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워밍업이라고 치고 내일부터서 아, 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주 보여드릴게요. 와, 얼어 죽는 줄 알았네 진짜. 머리 깨질 것 같고. <laughs> 여기는 안 추운데 장갑도 없어가지고, 야, 오십 분 라이딩 했어. 오십 분. 오십 분 라이딩에 이천오백 원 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, 그래도 그 뭐야, 반값 심야 할인 뭐 이런 게 생겼나, 생겼나 봐요. 그것 때문에 아까 환승한 거 구백오십 원 더 해가지고 삼천사백 원. 이 정도면은 여름 때는 무조건 이렇게 애용을 해야 됩니다, 진짜로. 자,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